안녕하세요. 책쓰기 코치 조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맞춤법 제사십칠 항 보조용언의 띄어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용언은 띄어쓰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합니다. 자, 그럼 보조용언의 구성 형식에 대해서 본용언 플러스 보조적 연결어미, 본용언 플러스 보조적 연결어미에 플러스 보조용언이 들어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 본용언이 있고 보조용언이 있죠. 여기 중간에 보조적 연결어미 아, 어가 들어오는 경우 띄워 쓰는 것을 띄어쓰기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뭐를 해준다고요? 붙이는 것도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말이죠. 자, 잘 보셔야 됩니다. 본용언과 보조용언 사이에 보조적 연결어미 아나 어가 왔을 때 우리는 띄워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막아낸다, 막아 띄우고 낸다죠. 막아 띄우고 낸다. 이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막아 낸다. 이렇게 붙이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자, 하나 더 예를 들어 보면은 꺼져간다. 그죠? 꺼져간다. 예를 들면은 뭐 불이, 불이 꺼져간다든지 모닥불이 꺼져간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꺼져 띄우고 간다. 이렇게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꺼져간다. 뭐 불이 꺼져간다. 모닥불이 꺼져간다 할 때 이렇게 붙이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보시면은 막아낸다 할 때 막아 띄우고 낸다잖아요. 이걸 원칙으로 하는데 이렇게 막아낸다 붙일 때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뭐 불이 꺼져간다 또는 모닥불이 꺼져간다 할 때 꺼져 띄우고 간다 이렇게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은 또 꺼져간다 이렇게 붙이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용언에 본용언이 있고 플러스 보조적 연결어미라고 했죠. 보조적 연결어미 플러스 보조용언. 자, 본용언 플러스 보조적 연결어미 플러스 보조용언일 때 이 중간에 아나 어가 있을 때 어떻게 한다 했죠? 띄워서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했어요. 그러면 붙이는 것은 안 된다고 했나요? 그렇지는 않죠. 허용을 해준다고 했어요. 허용을 해준다. 그런데 이 아나 어 대신에 개, 지, 고 이런 것들이 왔을 때는 반드시 띄워줘야 된다는 거죠. 반드시 띄운다. 자, 그럼 그 예를 들면은 먹게 하다, 먹게 하다 할 때 먹게 띄우고 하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개가 들어왔죠. 그러면 반드시 띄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한다? 먹게 하다 이렇게 붙이면은 어떻다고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엔 하지 띄우고 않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것을 하지 않다 이렇게 다 붙이게 되면은 이것도 역시 안 된다는 거지. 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싶다 할 때 먹고 싶다 또는 입고 싶다 할 때 먹고 하고 띄우고 아니면 입고 하고 띄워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원칙으로 해야 되는데 먹고 싶다. 이런 식으로 다 붙이게 되면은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바로 먹게 띄우고 하다, 하지 띄우고 않다, 먹고 띄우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다 틀렸다는 말이죠. 개, 지, 고 연결어미, 보조적 연결어미가 개, 지, 고이면은 반드시 우리가 띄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항상 있죠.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우선 본용언 플러스 보조적 연결어미라 그랬죠. 보조적 연결어미 플러스 보조용언이죠. 보조용언. 그런데 이 보조적 연결어미가 아, 어와 함께 지다의 단어가 들어갈 경우에는 피동의 의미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럼 이 피동의 의미를 나타낼 경우에는 반드시 붙여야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붙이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루어지다. 자, 이루어지다 할 때 우리 한번 보세요. 꿈이 이루어지다. 내 소원이 이루어지다 할 때 이루어지다 이렇게 붙여야 하는데 이것을 이루어 띄우고 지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만들어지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붙여야 되는데 이것을 만들어 띄우고 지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또 뭐가 있겠습니까? 자가 지다 할 때 자가 지다 붙였죠. 근데 이거를 자가 띄우고 지다 이런 식으로 쓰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보조 용언은 무조건 띄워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어떤 경우냐 하면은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중간에 있는 보조적 연결어미 있죠. 아, 으로 끝났을 때 띄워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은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데 예가 있어요. 아, 으로 끝났을 때에도 이것이 지다와 함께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붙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아, 으 외에도 개, 지, 고 라는 연결 어미와 함께 오게 되면은 우리는 반드시 띄워 써야 된다는 거죠. 붙여 쓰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사십칠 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